걸음 빨라서 내가 뛰어야 돼.
너 넘어진대 여기서. 조심해야 돼.
혼자 올라와요.
얘 넘어진다고.
오, 올라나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아이고.
어이자. 어디 어디 갈 거예요?
어, 네 이럴 것 같았어. 아이고 아이고. 자,
손 잡고. 손 잡아.
아빠 손잡고, 아빠 손잡고. 손잡고 가자. 응, 가자 가자 가자.
가자. 엄마 여기 있네.
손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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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잡고.
넘어져. 천천히 와.
왜 같이 같이
봐, 봐, 봐. 내가 이거 찍어가지고 못 봐.
가자 가자 가자.
마트 들어간대 이제.
어디 가노? 어디 가노?
응. <laughs> 마트 간대. <laughs>
서준아 어디 가노? 가자 가자. 서준아 어디 가노? 야 서준아 여기 왜 왔어? 이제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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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서준 가자. 어, 얼른 얼른 가자.
장난감.
얼른 가자. 어 볼일만 빨리 보고 오자. <laughs> 이거 자연스럽게 일로 들어오네. 아, 야 이거 뭐 좀 살라고. 네.
안녕하세요.
깜짝 놀랐네. 여기로 따다다 뛰어가서 깜짝 놀랐어.
차 온다.
가자. 여기 차 많이 와서 안 되겠다.
어, 차 많이 온다. 안 와. 서준아. 네, 해야지.
내려야지. 응 하면 안 돼.
<laughs>
응 하면 안 돼.
청소가 청수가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뭔데?
네.
꾸스. 서준아.
엄마 빠빠이.
아, 귀여워.
이제 엄마 빠빠이.
어, 됐어, 그럼.